산불은 사소한 부주의로부터 시작되는 인재입니다. 산불 예방을 위해 저와 함께 행동해 주세요. 산에 오를 때는 라이터, 성냥과 같은 인화성 물질을 가져가지 말고 담배를 피우거나 담뱃불을 함부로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산불 위험이 큰 통제 지역에서는 절대 산행을 금지하고 취사, 야영, 모닥불은 반드시 허용된 지역에서만 실시해야 합니다. 만약 산행 중 산불을 발견했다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신고할 때는 자신의 현재 위치와 방향, 산불이 난 지역을 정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초기의 작은 산불은 입고 있던 외투나 흙을 이용해 두드리거나 덮어서 진화하고, 산불 규모가 커지면 불길을 등지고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신속히 대피해야 합니다. 대피할 수 없을 때는 낙엽이나 나뭇가지 등 주변에 불이 옮겨붙을 만한 것들을 제거한 후 낮은 자세로 엎드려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 산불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관심과 실천으로 산을 지켜냅시다.